영상 시작 전에 spec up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스펙이 부족하신 분들은 이 방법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다음에 깨시는 걸로 방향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방법으로는 인챈트입니다. 인챈트. 그 다음에 장비 강화입니다. 장비 강화랑 인챈트는 되는 대로 계속해서 해주셔야 된다. 인챈트 주문서 같은 경우는 상점칸, 이 장비칸에서 음몬들을 통해서도 구할 수도 있고 빨몬들을 통해서도 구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협력전, 그 다음에 여신의 시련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강해지는 두 번째 방법으로는 유대입니다. 여러분들 유대 꼼꼼히 계속해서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되는 대로. 마지막으로 강해질 수 있는 방법으로는 훈련장입니다. 훈련장, 여러분들 훈련장을 꼬박꼬박꼬박 해주셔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빵 쓸 데가 없는데요. 그러면 그냥 계속해서 형귀 뺑뺑이를 돌아가지고 훈련장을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됩니다. 안녕하세요, 송기사입니다. 이번 영상은 사십오 아돈 보병입니다. 보병에서 사용한 영과 스킬은 보젤, 그 다음에 레딘, 그 다음에 쉐리, 그 다음에 티아리스, 그 다음에 제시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보젤 같은 경우는 그 스피드 부츠, 스피드 부츠를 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시작하자마자 보병한테 파이어볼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레딘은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신의 수호를 써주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제시카, 그 다음에 티아리스는 쉐리한테 히데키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은 뭐지, 여러분들이 뭐 하다 보면 스펙이 부족한 것 같다, 나는 여기서 안 죽는데, 아, 못 죽이는데, 그리고 나는 여기서 죽는데, 그러면 그냥 spec up을 하신 다음에 천천히 하시면 되겠습니다. 레벨 삼십팔에 제가 깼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제, 저는 깼는, 쟤는 깨는데 왜 나는 못 깨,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뭐 아쉬워할 필요는 없다 라고 볼 수 있겠어요. 저는 삼 년 된 고인물이고 여러분들은 이제 시작하시는 뉴비시기 때문에 충분히 못 깰 수 있다. 충분히. 왜냐면 최적화된 성장 방법을 아무래도 모르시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성장의 차이가 있을 수 있죠. 일단 뭐 어찌됐든 두 번째 턴에 쉐리가 이 녀석을 마무리를 지어줍니다. 그 다음에 대기를 눌러주세요.
이게 쉐리가 아마 삼 티어 용병을 가지고 있었으면은 진격의 가호를 받은 상태에서 이 녀석을 때리면 잡을 수 있었을 텐데 그게 아니다 보니까 못 잡을 것 같아서 일부러 공격을 안 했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쉐리는 궁병훈련사를 때려줍니다. 근데 솔직히 저 정도의 쉐리면 저거 잡혔을 것 같은 느낌도 드네요. 이렇게 잡아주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 오고요. 그 다음에 제시카로 때려줍니다. 사실 형귀 같은 경우는 형귀 광선 쓰는 타이밍 때 쉐리던가 아니면 좀 단단한 애들이 대신 맞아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애들로 말이 끊겼죠. 지금 뭔 말을 해야 될지 순간 뇌가 정지가 돼가지고 그렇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いいです。
어쨌든 이쿠아요, 이쿠아요입니다. 대충 하시는 방법을 아셨을까요? 아마 이번 턴에 또 형귀광선 턴이에요. 형귀광선 오 턴, 그러니까 이 턴, 오 턴일 거예요. 삼 턴 주기로 이게 이거, 이거를 조심해야 되거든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일단은 보젤을 악몽을 쓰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제시카로 때리도록 하겠습니다.
いいですね。
그 다음에 옛날부터 그런 게 있었는데 이놈의 형귀 보스 놈들은 쉐리를 좀 싫어하더라고요. 쉐리가 이렇게 혼자 위에 있으면 쉐리한테 형귀 광선을 쓰는 버릇이 있어요. 그 버릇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대신에 그 뒤에 있는 애들은 다 따로따로 따로 이렇게 세 칸씩 벗어나서 떨어뜨려 놔야 된다 라고 볼 수 있겠어요. 그러면 아무래도 쉐리가 피통이 다른 애들보다 엄청 높잖아요. 얘네들이 맞았으면 죽은 거야.
いいですね。
그런데 쉐리는 단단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견뎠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 나머지 캐릭터들로 마무리를 지어주고 그 다음에 부지런히 다시 전진을 하도록 하죠. 사실 여기까지 왔으면 끝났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제 부지런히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. 올라가는 과정에서 또다시 형귀광선 턴이 올 거예요. 그때 다시 또 떨어뜨려 놔서 떨어뜨려 놓으면 된다 라고 볼 수 있겠죠.
いいですね。
아이고, 힐이라도 할 걸 그랬네요. 얘는 어차피 제시카니까 텔레포트 쓸 수 있으니까 텔레포트로 후루루 짭짭 가보도록 하죠.
暗黒を脱しなさい。
자, 이 녀석이 이제 팔 턴, 팔 턴 되니까 또 형귀광선을 쏠 타이밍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쉐리를 혼자 여기다가 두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캐릭터들을 다 세 칸씩 떨어뜨려 놓도록 하겠습니다. 히레기다. 보젤은 여기서 초절을 쓰고요. 그 다음에 제시카는 한 칸 앞으로, 그 다음에 초절을 써줘가지고 턴 엔드다를 하도록 할게요.
いいですね。
아, 쉐리가 또 맞아줬어요. 우리 쉐리 아주 고생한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다시 뭉쳐가지고 다음 턴에 아주 비오는 날 개패듯이 팰 생각을 할, 아, 팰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비오는 날 개 패듯이 패야겠다. 이놈의 아돈. 비오는 날 개 패듯이 팰 준비 이제 들어갑니다. 그런데 이렇게 풀피인 상태에서 쉐리가 때리기에는 상당히 부담스럽죠. 그러니까
もう私の番？
제시카가 먼저
いいですね。
이 녀석의 보병을 좀 깎아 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상당히 단단한 모습이죠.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보젤이 없다면 여기서 이렇게 때리셔야겠지만 저는 보젤이 있기 때문에 그냥 악몽을 걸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래서 가짤가짤 그러는 거라고 볼 수 있겠어요. 악몽에 걸리면 얘가 그 아무 공격을 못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반격을 전혀 안 받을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겠어요.
ん？
거기에 더해서 이렇게 침묵까지 걸리면 대박이네요.
いいですね。
대박. 근데 이번 턴이 형기강선 턴이잖아요.
ん？
그러면 형기강선을 다 같이 맞되 덜 아프게 맞는 방법으로는 토네이도 같은 공격력 감소를 걸어주는 겁니다.
かわいそうに。
그렇게 되면은 아주 효과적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. 공격력이 떨어졌기 때문에 설령 맞더라도 와, 이거 못 견디겠다, 뭐 그 정도 수준까지는 아닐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겠죠. 히데키다.
사실 뭐 티아리스로 때렸으면 잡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. 이번 턴이 형기경선 턴이었는데 보젤이 그 침묵을 거는 바람에 이렇게 뭐 됐다. 뭔데 뭐 거의 뭐 이 정도까지 오셨으면 여러분들이 이제 요령껏 아마 눈치껏 다 클리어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